보가 저 보기 똥, 똥 쉬어.
새로.
보가 산책. 자유롭게 놓으시면.
야, 짱이다. 진짜 제 에너지가.
자, 그럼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고객님.
네, 맛있게 드세요.
오, 딤섬 보소.
와.
기다려.
제로 이거 먹어볼까요?
기다려.
아멘.
제로 먼저 먹어볼까요?
손, 손.
기다려. 봐봐요. 우리 우리 보기 봐봐. 기다리는 거 봐봐. 기다려. 터치. 먹어. 터치. 먹어.
먹어 할 때 먼저 먹어를. 먹어 할 때 먼저 먹어를.
너무 잘 먹어.
자, 자, 자.
음.
기복. 기복.
와, <laughs> 접시가 깨끗해.
저기 대표님 죄송한데 우리 기복이 밥은 왜 안 줘요?
기복이 밥이 아직 안 났나?
왜 기복이 밥을, 그지 기복아 왜 밥을 넌 안 주냐?
<laughs> 증발했네.
음. 복이 이미 배가 고파.
뭐가?
복이 이미 배가 고파.
뭐가?
지자리로 그래도 딱 들어가잖아요, 그죠?
<laughs> 교육 잘 시키셨네요.
음.
솔직히 셋 중에서 우리 성격 베스트 강아지 찍어봅시다. 자, 단연코 셋 중에는 우리 기복이가 성격 제일 좋지 않아요?
성격은 좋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로 인정.
네.
이 위 기쁨이. 이 위 기쁨이. 인정하시죠, 대표님?
기복아,
인정하는데
음.
이거 먹어.
기복아, 네 성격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 그렇게 쳐 올라가면 어떡하냐?
다 먹어. 다 먹어.
기복아,
기복아, 카메라에 엉덩이 그렇게 내미는 거 아니야, 기복아?
아 정말 기복이는 참 이 뭐라 그래야 돼, 친화력이 좋아. 저거는 보통 친화력이 아니야.
자, 여러분 혹시 내 멍멍이 이런 장기 자랑이 있다 하시는 분 있을까요? 뭐 내 강아지 무슨 뭐 그 빙 도라를 한다. 라떼 뭐예요?
오빵
옷방이요? 한번 나와서 보여줄 수 있을까요?
빵이 뭐예요?
옷방?
헉, 와!
우와. 우와!
와!
자, 추천, 야, 보가, 저 보게. <laughs> 똥, 똥 쉬어.
새로.
자, 우리 제가 한번 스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식을 보여줘야만 손을 내놓는다.
아니, 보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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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일단 준다.
어, 터치 약간 터치하는데?
일단 줘.
산책 나가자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다.
아예 무조건. 보가 산책! 보가 산책!
혼나도, 혼나도 그때뿐이지 금방 기분 좋아진다.
그럴 것 같아.
어, 무조건.
응.
음, 모르는 사람에게 너무 잘 다가가 부담스러워한다.
무조건 yes.
어.
Yes. 새로운 강아지를 만나면 너무 좋아해서 어쩔 줄 몰란다.
맞아, 맞아. 아까 내 방에 오줌을 엄청 쌌더라고.
무조건 yes.
너무 좋아서.
B타입이네요. B타입.
B.
B. 좋고, 너도 좋고, 다 좋아.
너도 좋고 너도 좋고 다 좋아.
오, 좋네.
긍정 바이러스를 뿌리고 다니는 이들 옆에 있으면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
음.
사람이란 사람은 다 좋아해서 심심하면 따라가기 일수.
맞아, 맞아.
맞아. 지금도 저 날 따라와야 되는데
아, 저거 봐, 저거 봐. 놀아달라고.
그래, 누가 데리고 가도 잘 살 것 같아.
진짜 잘.
맞아, 그건 맞아.
오늘부터 데리고 가셔도 돼요, 두 분 중.
얘 봐, 가만히 있어.
어머, 얘는 포도는
거기는 완벽하죠.
아, 우리 포도. 어머, 예뻐.
보가! 야, 포도가 똑같잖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어, 포도가 지켜주잖아.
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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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가,
잭슨아.
소리는 크니까 개들이 다 모이긴 하네.
보가, 보가,
어? 야, 개 모이게 할 때 너가 울어라.
보가.
좋네. 어?
야, 이거 던지고 싶겠냐?
개가 꼬이네.
야, 이거 던지고 싶겠냐?
어? 개가 꼬여, 개가.
마지막 불안하다, 기복이.
기복이, 기복이.
형이 가운데로 오시죠.
오케이, 오케이. 기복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보가!
둘. 기복아!
기복아!
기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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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복.
기복아! 기복아!
기복아!
기복아, 이리 와. 기복이.
기복아!
기복아! 기복아!
아, 포도 왔어요.
기복아!
포도 왔어요.
기복아!
포도 왔어?
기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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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참. 야, 밥이나 먹어. 야, 밥이나 먹어.
아, 너무 귀엽다.
야, 근데 제로는 그냥 바로 앞으로 달린다.
아, 제로는 우리한테 올 생각조차 안 해.
아, 제론 누나밖에 모르지.
이 뭐야 이게? 야, 너 가, 너, 너 가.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알았어, 보가. 보가. 밥 줄게, 밥 줄게. 밥 줄게. 아우, 밥 줄게. 아우, 보가. 밥 먹으러 가자.
어.
아, 굿모닝입니다.
응?
어, 애들 이렇게 자네?
귀엽지?
그러니까. 애들 되게 얌전히 잔다. 복이 좀, 밥 좀 줄게요. 복아 일로 와, 밥 먹자.
나, 포도, 잭슨. 물, 물 마시자. 일로 와.
복아 밥 줄게. 기다려. 음, 누나가 먼저 먹네.
야, 오늘 날씨가 좋다. 어, 대박이다.
복아 일로 와.
어, 와.
좀 기다려, 기다려, 임마. 잭슨은 밥 안 먹어도 되나?
근데 배고프면 지가 먹어.
저 날씨가 진짜 좋다.
야, 밖에 근데 너무 좋다. <laughs> 와.
그니까요. 이런 데가 점점 많아지겠죠? 이렇게 멍멍이랑 같이 하는 데가.
그치, 그치. 근데 정말 옛날에 왔을 때는 이렇게 애견이랑 같이 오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여기.
아,
근데 많이 이렇게 좋아지는 거지, 그게.
이게 변한 거죠?
응, 변한 거지. <laughs>
야, 뭐 벌써 다 먹어. 아, 저 밥도 다 먹네, 저거.
근데 잘 먹는 게 좋은 거지.
엄청 잘 먹어요.
응.
저기서 이제 멍멍이들과 함께 네, 자유롭게 노시면 자연스러운 샷을 남겨주십니다.
아, 사진 찍는 거예요? 와.
자유롭게 노시면 노시면
야.
짱이다, 진짜 제 에너지가.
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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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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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보가 보가.
콩. 콩! 보가 콩! 다 놀았어?